루이스 헤이의 치유. 우리가 부유해질 자격이 있다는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돈이 당신에게서 빠져나갈 것이고 어떤 형태로든 당신은 돈을 충분히 벌 수 없을 것이다. 우리가 어떤 것에 집착하면 일이 커지게 마련이다. 그러니 청구서에 집착하지 마라. 빚 문제에 집착하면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우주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공급해준다. 이 사실을 직시하라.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라. 그러면 가진 것이 늘어날 것이다. 내가 가진 모든 것에 사랑으로 축복을 내려라. 우리가 부족하고 한계가 있다고 믿으면 그 생각이 우리를 부족하고 한계를 경험하게 만든다. 부유해지는 것을 거절하지 마라. 친구가 점심이나 저녁 식사에 초대하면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여라. 선물을 주면 감사히 받아라. 자연스럽게 받고 베풀어라. 웃으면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라. 이런 식으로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주가 알 수 있게 하라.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공간을 만들어라. 냉장고를 청소하고 먹다 남은 음식을 정리하자. 창고를 정리하고 지난 육 개월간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정리하자. 일 년 동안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있으면 집 밖으로 치워버리자. 어수선한 창고는 어수선한 머릿속을 의미한다. 우주는 상징적인 행위를 좋아한다. 당신이 돈을 내면서 화를 낸다면 돈은 당신에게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반대로 사랑과 기쁨으로 돈을 낸다면 돈은 다시 흘러들어올 것이다. 돈을 친구처럼 대하라. 돈을 마구 구겨서 호주머니에 쑤셔넣지 말자. 내 안에서 숨쉬고 있는 힘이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준다. 우주는 풍요롭다. 우리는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을 수 있는 권리를 타고났다. 매일 아침 일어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풍요로움에 기뻐하자. 살아있다는 사실에, 건강함에, 친구가 있다는 사실에, 자신이 창조적이라는 사실에 감사하자.
풍요로움을 누릴 자격이 있는 당신을 위한 오늘의 삼 분 명상. 눕거나 앉거나 가장 편안한 자세로 호흡에 집중하면서 확언을 따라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습니다. 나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로움을 받아들인다. 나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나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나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로움을 받아들인다. 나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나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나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로움을 받아들인다. 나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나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